안녕하세요, 논두렁입니다. 여기는 하동군 화개장터의 조영남 화개장터 갤러리 카페에 있는데요. 참고로 그 화개장터 자리가 옛날 봉상사라고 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절터인데 지금은 장터로 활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밑에는 옥화주마가 있습니다. 옥화주마. 옥화주마 영화 유명하죠? 그 김동리 작품으로 도, 어, 옥화주마 어, 있고, 그리고 여기가 왜 절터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던 것은 여기 탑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 탑이 하동 탑리 삼 층 석탑. 여기에 기단부는 층수를 제하지 않고 위쪽으로 삼 층이 있다고 해가지고 삼 층 석탑인데요. 이 삼 층 석탑도 이게 화개장터 그 개, 내가에 여러 가지 흙 뿌려져서 버려졌던 것을 재조립했다고 합니다. 이게 자, 읽어보면은 탑리 삼 층 석탑은 마을에 흩어져 있던 탑 부재를 모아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육십팔 년도에 복원하였고, 봉상사가 있던 터로 봉상사 석탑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 맞죠? 자, 근데 이게 절이 복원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절터에 이렇게 건물이 지어졌는지는 아직도 미스터리네요. 자, 그리고 이 근처에서 옛날 그 남부군 그 빨치산 있잖아요. 빨치산의 그 주 무대였고, 지리산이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어, 예를 들자면은 남부군에서 유명한 남로당과 경, 경상도당, 전라도당이 치열하게 싸, 싸웠던 곳으로 유명하죠. 특히 이 옥화주마 또 그때 당시에도 어, 성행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 한 가지 그 조영남 화개장터 갤러리 카페는 지금 문이 이렇게 닫혀 있는데요. 얼마 전에 그, 어, 대학생 대필 그 화가 뭐 아르바이트생에서 뭐 안 좋은 일이 있었죠. 어, 하여튼 유명한 갤러리 카페 옆에 이렇게 봉상사 석탑이 있었습니다. 자, 화개장터에는 화개장터의 옛 화개장 자리에 옛날 절터 봉상사가 있었다. 없었다? 있었습니다. 이게 봉상사 삼 층 석탑이 그 사실을 말해주고 있네요. 자.